IPX seven 방수 이어버드 블루투스 오 점 삼. 이번에 사용해본 무선 블루투스 이어버드 헤드폰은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요. 오십이 시간의 재생시간 덕분에 하루 종일 사용해도 배터리 걱정이 없고 IPX seven 방수 기능 덕분에 운동할 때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답니다. 통화 품질도 훌륭해서 네 개의 마이크가 잡음 없이 깨끗하게 전달해주네요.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정말 효과적이에요. 디자인은 세련되고 가벼워서 착용감도 최고. LED 디스플레이 충전 케이스는 실용성까지 챙겨주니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번에 사용해본 앙크 블루투스 이어폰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탁월해서 외부 소음을 완전히 차단해줘요. 음악에 집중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더라고요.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블루투스 오 점 삼 덕분에 연결도 아주 빠르고 안정적이에요. 무게도 가벼워 착용감이 뛰어나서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었어요. LED 디스플레이는 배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도와주고 삼십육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걱정 없답니다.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도 있어 음성으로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일상에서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전반적으로 이 이어폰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완벽한 선택 같아요.